총을 쏘는데? 잠깐, 복싱이라며! 야, 복싱이라며! 왜 총을 쏴? 잠깐만! 바닥이 용암입니다. 와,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서로 서로 살려고 용 써야 될 것 같은데? 나 몰린다! 야! 야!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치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한번 오버워치 워크샵 모드를 한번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워크샵들이 저를 재밌게 해주실 것인지 가보도록 할게요. 메르시 복싱? 이건 뭐야? 메르시 복싱 한번 해보자. 메르시가 뭐 복싱하는 건가? <laughs> 이게 뭐야? 자, 한번 봅시다. 메르시로 이렇게 해서, 아, 그냥 이렇게 싸우는 건가봐. 예전에 메르시 번식 같은 그런 게임인가봐. 아닌데? 총을 쏘는데? 잠깐, 복싱이라며! 야, 복싱이라며! 왜 총을 쏴? 잠깐만! <laughs> 아니, 복싱이라며! 복싱이라며! 왜 총을 쏴? 시프트를 누르고 있으면 무적이 되는 얼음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얼음땡 같은 거네, 이번엔. 오케이, 알겠어. 일로와, 일로와. 죽어! 풀려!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알 것 같아. 부활시켜줘. 그렇지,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알겠어, 알겠어. 어떤 식인지 알겠어. 좋아. 이쪽으로 와. 오, 이거 막 지키는 거 봐. 이 사람들 막 지켜주는 거 봐. 자, 일로 가서 시프트하고, 아, 시프트 눌렀는데? 이게 시프트를 잘 쓰면서 사용하는 게 중요하네. 우와, 잘한다. 이게 복싱이구나. 그래서, 아, 이게 그래서 복싱이구나. 막 이렇게 카운터 치면서 이렇게 무빙으로 피하고 그러는 거. 우리 팀 살려준다. 왜 나 빼고 다 살려줘? 난 안 살려줘, 친구야? 살려줘, 살려줘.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어. 나이스. 아, 여러분들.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겨버리기. 좋아요. 저중력 앉기로 빠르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이게 모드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체험할 수 있는 모드가 되게 많다. 가면서 이 친구 노려. 그렇지. 바로 쓰러뜨리고. 오케이, 뒤쪽으로 죽여. 아, 까비, 까비, 까비. 뭐야? 어디서 때린 거야? 우리 팀 인원수 부족해진다. 우리 팀 한 명밖에 안 남았어. 우리 팀 화이팅. 우리 팀 잘한다. 화이팅. 아, 까비. 5초의 쿨 타임을 가진 텔레포트 스킬을 시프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텔레포트 쓸 수 있구나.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조심. 자, 빠셋! 아! 따! 와! <laughs> 와, 진짜 잘해! 헐, 이걸 피한다고? <laughs> 오케이, 이쪽으로 가서 빠셋! 그렇지! 텔레포트! <laughs> 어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재밌어. 오, 오, 뒤를 노려. 그렇지. 이거 재밌다, 이 모드, 여러분들. 메르시 복싱. 이거 되게 재밌네. 재밌다. 와, 사람들 진짜 잘한다, 근데, 여러분들. 자기장이 줄어듭니다. 와, 여러분, 되게 여러 모드가 있다, 여러분들. 아이디어 좋다, 이거. 조심해서. 뭐야? 언제 여기 있었어? 와, 뒤에 있는 줄 몰랐네. 야, 얘들아, 다 죽는다, 애들. 얘들아. <laughs> 얘들아. 바닥이 용암입니다. 와, 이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서로 서로 살려고 용 써야 될 것 같은데? 서로 막 하늘 날아, 하늘 날아, 하늘 날아. 그렇지, 하늘 날아, 하늘 날아. 잠깐만, 하늘 날아. 와, 이거 재밌다. 되게 재밌다. 자, 메르시 복싱 하늘 날면서 주먹 공격도 자주 사용해야 돼. 조심해. 떨어지지 않게. 그렇지. 빠셋! 아! 빠셋! 빠셋! 죽어! 그렇지! 하늘 계속 날면서 주먹 공격 들어오는 거. 그렇지, 잡아주고.
와, 진짜 잠자리채로 잠자리도 잡는 것 같네. 우리 팀 어딨어? 밑으로 떨어지는데? 야, 잠깐만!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바닥이 용암이라서 죽었어. 아, 하늘 더 날았어야 했는데. 가만히 있으면 투명인데 음성돼서 짧게 상대의 위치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할 순 없어요.
알겠어, 알겠어. 우와, 우와, 진짜 잘 만들었어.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laughs>
이 정도는
당신을 지켜볼게요. 당신을 지켜볼게요. 한 명 저기 있다. 한 명 저기 있다.
당신을 지켜볼게요.
야! 와! <laughs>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와. 이번엔 뭐야? 기본적으로 총알 한 개를 상대로 지금 총알 한 개 더 획득할 수 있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빠셋, 그렇지. 총알 하나 더. 아, 총알 쐈는데 아까워. <laughs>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빨라집니다. 아, 지금 처음엔 느리구나. 오, 그렇게 버텨, 버텨, 버텨. 최대한 버텨. 나중에 빨라질 때 죽여야 돼. 나중에 빨라질 때 상대방을 죽이자고. 자, 우리 팀 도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한 명 잡고 살리고. 오케이, 1인분 했어. 잡아, 잡아. 그렇지, 2인분. 자, 일로 오세요. 일로와, 들어와. 또 살려, 또 살려. 살리면 돼, 살리면 돼, 살리면 돼. 그렇지, 살려버려, 살려버려, 살려버려. 계속 살려, 계속 살려, 계속 살려, 계속 살려. 좋아, 장기전으로 가자고. 오케이, 난 우리 팀 살렸기 때문에 괜찮아. 우리 팀 많이 살렸어. 난 할 거 다 했어. 우리 팀 화이팅 할 수 있다. 얘들아, 할 수 있어. 얘들아, 너네 할 수 있어. 그렇지, 다 잡아. 그렇지, 좋아. 이것이 바로 여러분 스노우볼. 나 때문에 지금 우리 팀이 이긴 거야. 좋아. 자, 이번에는 뭐냐? 이번 미션은 뭐야? 다인부활 메르시. 오케이, 다인부활, 다인부활. 조심, 조심, 조심. 다인부활이야. 자, 몰려서 죽지 말고. 뭐야, 깜짝이야. <laughs> 막 부활 되는데? 조심. 자, 야! <laughs> 우리 팀 한 명 남았다. 안 돼! <laughs> 우리 팀이 저거 다 부활시켰으면 대박이었는데, 아깝다. <laughs> 그 다음은 뭐야? 두 개의 목숨을 가지고 있고 부활하면 한 개의 목숨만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목숨이 여러 개인 버전이구만. 니가와 플레이 갑니다. 니가와 플레이. 니가와 플레이. 제가 절대 안 가. 기다려요. 기다렸다가, 여기서 기다렸다가 사람들이 들어올 때, 잠깐만, 이거 가야겠다. 애들 살려주자. 살려주고, 그 다음에 이 친구 노립니다. 이 친구 노려봅니다. 그렇지! 아! 아! 기절! 한 번 더! 이, 빠셋! 빠셋! 그렇지! 뭐야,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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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빠셋! 빠셋! 와, 이 친구 잘한다. 타이거 마우스. 헐, 마우스가 호랑인가? 왜 이렇게 잘해, 이 친구? 이 친구 짱 잘해. 설마 지나, 이거? 와! 와, 진짜 미쳤다. 왜 이렇게 잘해? 헐. 여러분들 이거 되게 재밌다. 메르시 복성. 아, 복선? 아니, 아니, 복싱, 복싱. 되게 재밌다. 당신의 궁극적인 목적을 이용하는 것은 당신을 폭발하게 만든대. 무슨 소리야, 이게. 궁극기를 쓰면 폭발하나? 죽이면 폭발하나 봐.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뭐지? 일단 해봅시다. 이게 뭔지 모르겠네. 와, 저 미치겠다. 잠깐만. 이거 내가 다 잡아볼게. 내가 다 해볼게. 나 몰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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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아, <laughs> 아까워. 와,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영웅 될 수 있었는데 아깝다. 가자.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빨라집니다. 이거 나의 주특기 좋아. 이쪽으로 일단 뒤로 빠진 다음에 상대방이 나한테 다가올 때를 노려야 돼. 내가 먼저 다가가면 굉장히 불리해. 나한테 다가올 때를 노려. 어? 이 친구 딴 데 보고 있다. 아니다, 아니다. 저거 잠수인 척이야. 조심. 어, 뭐야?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아, 친추 때문에. 아, <laughs> 친추 때문에 방심해가지고. 아. 마지막 한 명이야. 마지막 한 명. 와, 메르시 짱 빨라. 마지막 한 명. 설마 이거 다 잡나? 야, 이거 다 잡으면, 와, 대박. 레전드. 이거 진짜 이기면 레전드 인정. 와, 미쳤어. 진짜 설마, 진짜 설마. 와, 뭐야, 이 사람. 와, 얘 뭐야. 이분 뭐야, 진짜. 설마. 한 명 살렸고. 와, 살리고 다른 사람이 태어났어요. 그래도 한 명 살았어. 대를 이었다. 자, 3대1 상황. 아, 까비. 와, 저분 진짜 잘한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메르시 복싱이라는 모드 이렇게 했고요. 되게 재밌네요, 결과는. 이거 여러분들 꼭 한번 친구들이랑 해보세요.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자, 왜 해외에서 현재 유행 중이라는지 알 것 같네요. 진짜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해보시고요. 다음 영상 때는 보다 재밌고 아주 기발한 컨텐츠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빠이.